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이슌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이니까 오늘도 여전히 철저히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다 열체크랑 이런 거는 다 완료를 하였으니까 마스크를 벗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자주 하니까.
<laughs> 아주 좋습니다.
댓글에 마스크 쓰는 게 낫다고 하고 <laughs> 상처받겠죠?
네?
앞으로 쓰고서.
안녕하십니까 2,000원 구독자 여러분, 저는 다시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2,000원 유튜브 광고 채널입니다. 저는 중고차 대통령이고요. 여기에서 2를 맡고 있습니다.
일을 맡고 있는 이혁교 대표님이시고 저는 2,000원에 1,000을 맡고 있는 천정우입니다. 그리고 세이슌 스튜디오 대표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네, 저는 2,000원의 원을 맡고 있는 에듀스튜디오 이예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2!
자,
원입니다. 근데 오늘 2,000원 말고 한 분이 더 계신데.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라고 해서 왔죠.
네, 붙들렸습니다.
예, 불려왔는데 착해요. 예, 순진 깍두기 좋습니다.
오늘은 깍두기입니다. <laughs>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먼저 사진을 보여드릴 텐데 이분이십니다. 20대 청년 사업가 롤 모델이, 30대 바뀌었어요?
네네.
30대 청년 사업가 롤 모델, 배우이자 꿈을 안고 사업가로 전국, 오늘 초대하실 분은 바로
짜잔!
짜라란! BNI의 비주얼 담당하고 계시고요. 키도 그만큼 크고 모든 것이 완벽한 그 남자를 <laughs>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천정우 대표님에 대해 우리가 타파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이슌 스튜디오 대표이고, 세이슌은 청춘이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리고 저희 스튜디오는 인물 촬영 중심, 인물 촬영 전문 스튜디오로 여러분들 모두 원하시는 가족, 친구, 혼자 오셔도 다 촬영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러면 저희 2,000원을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대표님을 좀 홍보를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아무리 예, 진행자 하더라도 받을 건 받고.
아, 그럼요.
네.
아, 오늘 두둑히 챙겨오셨네요.
오, 이야.
마음껏 챙겨왔습니다. 네. 자, 2,000원 듣겠습니다.
간단한 사진과 함께 머리 빗질하고 가족 사진 찍고 프로필 사진만 찍는 줄 알았는데 여기 와보니까는 공간이 너무 넓어요.
아, 그쵸.
그쵸.
메이크업도 하신 분이 따로 있고, 촬영하신 분이 따로 있고, 편집하신 분이 따로 있고, 야외 촬영하신 분이 따로 있고, 그리고 또 감독님도 따로 있고, 굉장히 규모가 크던데 어떻게 이렇게 큰 스튜디오를 이렇게 구성을 하셨는지.
맞습니다. 그쵸. 사실 올해 이사를 왔어요. 맨날 이제 그 전까지는 한 6년 동안 지하에 있다가 드디어 이제 햇볕을 보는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와, 이야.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스튜디오에는 메이크업, 헤어, 그리고 촬영, 보정, 그리고 액자를 만드는 것까지 저희는 모든 거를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웨딩 촬영부터 소소한 증명 촬영, 프로필 촬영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가능하고요. 모든 것이 다 복합되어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네.
저 같은 사람도 찍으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럼요. 저희한테 보정은 1대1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원하시는 만큼 보정하시면 됩니다.
새로 태어나는 곳인가요?
네.
네, 저 정도, 저 위에서 우측에 있는.
오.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가능은 합니다. 네.
네네. 이혁도 대표님 질문하신 것 중에 좀 보태서 질문하면, 근데 여기에 오시는 그 시기가 시기적으로 좀 되게 어려울 때 아니었어요? 코로나 어떤 이런 결정을 하시게 된 이유가.
그쵸. 아, 울면서 말을 해야 되나요?
<laughs>
<laughs> 사실 코로나인지 알고 왔습니다. 그리고 뭐 액자를 만든다거나 이런 기기나 등등 여러 가지들이 들어오려면은 스튜디오 규모가 커져야 됐고 제일 적절한 시기가 그때인 것 같았고 그 계획 안에 그냥 코로나가 있었을 뿐이지 강행을 했습니다. 네.
야.
멋있습니다. 저는 승부사 기질을 봤어요. 네, 막 먼지에 막 있는데 본인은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훌륭하게 해낸 거 보고 그 오픈식 날 되게 기뻤습니다.
네.
저도.
그러니까 여기는 공간을 빌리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관 이런 문의도 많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통대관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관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오.
아니, 그래서 그런지 뭔가 어떤 스튜디오를 가게 되면은 막 그런 것들이 막 많이 적혀 있어요. 뭐 로고, 우리 로고, 막 세이슌이 엄청 많이 붙어 있다거나 그런 게 대부분인데 여기는 엄청 깔끔하게 돼 있어서 어떤 분들이 와서 대관을 하더라도 잘 녹여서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laughs>
2,000원.
와! 이야, 이야. 그래서 이야, 2,000원, 이야.
야,
야, 우리 이현 대표님, 아무튼.
딱 그거죠. 영업시간 끝날 때쯤 오셔가지고 네, 워크샵을 진행하셨어요.
음.
후문으로 듣기는 그 참가하신 분이 여기가 호수영 대표님 랩실인 줄 알고.
그만큼 뭔가 잘 녹여서 대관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층고도 높고 중간중간 이렇게 요소 요소들이 또 되게 재밌는 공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 공간 곳곳에서 촬영을 다 했었어요. <laughs> 테라스에서도 했었고 위에서도 했었고.
그렇죠. 그렇죠. 2층 회의실, 소극장도 되고.
이것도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대관은 끝 나고 나서만 가능을 한가요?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아, 저는 오늘 하루를 다 빌리고 싶은데요. 이렇게도 통대관이라고 말씀하시면 그런 것도 가능한가요?
네네네. 가능합니다. 네.
오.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그럼 부분대관, 통대관, 그다음에 뭐 송대관.
송대.
노미선 디렉터님께서
<laughs> 마포 여신.
디렉터님께서
예, 마포의 여신.
마포 여신. <laughs>
야, 여기 한번 V 한번 저기 보고, 저기 보고 V.
V 한번 해주세요. 마포 여신. <laughs>
오, 이야. 네 번째 방송인데 이런 훈훈한 정도 있네요.
와.
네, 아우.
예.
남이 넣어주는 돈은 처음 봤는데요?
그리고 저도 처음 봤어요.
그러네요.
이런 일도 있네요. 근데 앞에 이게 있던데 이게
멋있다.
네.
소중한 얼굴. 네.
네, 패브릭입니다.
패브릭. 오.
컬러 배경 사진이에요. 네.
네.
저희가 찍는 사진 메뉴가 어디 봐도 솔직히 다 똑같은 걸 찍고 있습니다.
네네.
증명 찍고 있고, 뭐 가족 사진도 찍고 있고, 웨딩 사진도 찍고 있지만 최대한 저희 느낌이 나게끔 저희가 기획을 하고 회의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하는 건데, 보정으로도 가능하지만 원단을 배경색으로
우와.
오.
해갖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실제 원단을 이제 손님 와서 고르고 그
원단이네.
네.
뒤에 이제 설치를 해갖고 그 다음에 촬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면은 이런 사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네.
오, 자기가 원하는 컬러를 정해서.
이
그쵸.
배경이 색이 있다고 해서 인물이 죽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네요, 인물이.
네.
예, 순간을영원히. 네.
순간을영원히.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순간을영원히 세이슌 스튜디오.
29살 때 처음 스튜디오를 시작했는데 그때는 연극을 하고 있었고 지금처럼 뭐 어떠한 사업이나 이런 거가 목표가 아니라 연극하면은 돈을 못 벌잖아요. 월 100만 원만이라도 벌었으면 좋겠다라는 걸로 이제 방 빼서 시작하게 된 게 이제 스튜디오였죠.
예.
직원이 생기고 뭔가 이제 연극의 일보다는 이쪽의 일이 조금 더 많아지다 보니까 선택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사업을 선택을 하고 저 혼자 은퇴하고 집에서 소주 한잔 먹고 <laughs> 데뷔는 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것도 저 혼자. <laughs>
아니, 나 그거 한번 보고 싶지 않아요? 연극하시는 모습?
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말이 없는.
<laughs> 말이 없는.
은퇴하셨답니다. 네. <laughs> 앞으로 사업이 번창하시기를. 그럼 대표님이 사업을 함에 있어서 목적 또는 꼭 세이슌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시면서.
네, 제가 써놓은 그 영화에서 봤던 글인데 가장 고귀한 예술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하는 목적은 물론 사업이니까 돈은 당연한 거지만 네, 행복이 1번인 것 같습니다.
네. 벌려야 되고. 응.
저와 함께 일하는 직원들이 행복하고 여기 오시는 분들도 행복감을 느끼고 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따뜻한 목적과 목표를 갖고 계시는.
왜냐면 힘드실 때 주변을 보면은 되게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주변에 되게 힘이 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사업하다 보면 대부분 다 그러시잖아요. 이제 고충이나 이런 거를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그렇죠.
그쵸. 좀 속에 담아놓고.
그렇죠.
외롭기 마련인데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고 나한테 도움 주는 어떤 분들이 있는지 내 직원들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더 감사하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직원분들 많잖아. 아까 메이크업부터 시작해 디자이너, 카메라 감독 이렇게 보조 직원들 좀 좋은 점 많이 좀 PR 좀 해줘.
실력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습니다. 보증하고 보장하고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BNI처럼 이렇게 모여 있는 거죠.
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스튜디오에서 거의 다 있죠. 여기서 사진 찍는다는.
많이 찍으러 오셨죠.
오.
승무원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제가 이만큼 성장한 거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스튜디오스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세이슌 스튜디오.
스튜디오.
네.
<laughs> 라임이 많네요.
<laughs> 그리고 홍대 앞에 있다는 거.
<laughs>
홍대 바로 앞에 있습니다.
포인트가 홍대 위치가 이제 저기 구석이 아닌 홍대.
포인트, 네.
그렇죠.
예, 홍대.
이제 이 다음의 목표는 혹시 뭔지.
이 다음의 목표는 지금 몇 개의 브랜드를 더 하고 있어요. 웨딩 브랜드인 이제 프롬 조셉도 있고, 그리고 메이크업인 이제 히솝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액자를 지금은 세이슌에서 판매를 하지만 이제 액자를 이제 판매하고 그 외에 이제 뭐 컵이라든가 아니면 뭐 판촉물 같은 걸로도 이제 진행이 가능한 플래더스 라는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 그
네.
와.
브랜드들을 이제 다 같이 성장을 시키는 게 제 목표예요.
와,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해주셨죠. 우리 2,000원.
네.
네. 화면 위에다 띄웠는데 이제 띄울 필요 없이. 예, 이거 예, 앞에다 놓으셨습니다.
앞에다가 딱 놓고
항상 화면 위에다 이렇게 세웠는데.
제가 이거 확대할 줄 모르고 눕기를 마음대로 땄더니
제 엉덩이가 이렇게 잘려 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원래 대표님이 하시는 말씀인데요.
네.
인스타그램에
아, 그쵸.
예.
대표님을 또 홍보하는 시간을
그렇죠.
어우, 진짜.
갖도록 할 겁니다.
예.
네.
오.
예.
처음 듣는 것도 잘한다.
그렇죠.
<laughs> 연기자 맞네.
<laughs> 자.
은퇴했지만. 대표님이 딱 생각하시는 세 가지를 키워드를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대표님 사진과 함께 세이슌을 홍보를 하며 밑에 해시태그를
네. 네. 네.
그렇죠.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샵.
알겠습니다.
제가 이소원 대표님부터 제가 막 춤을 추면서 율동을 준비를 했었는데 지난주에 안 하셨더라고요.
아, 맞다.
<laughs>
보고 껐죠.
<laughs>
자,
시작.
인스타그램에 내가 나왔음 정말 좋겠네,
내가 나온
어렵지 않은데 따라하기 힘든.
정말 좋겠네.
첫 번째 키워드 짜잔.
샵
세이슌 스튜디오입니다.
세이슌 스튜디오.
세이슌 스튜디오. 네. 두 번째 샵
두 번째 샵
홍대 스튜디오 하겠습니다.
홍대 스튜디오.
홍대 스튜디오. 네.
세 번째
짜잔.
사진 하겠습니다.
오.
사진.
사진.
네.
네. 인스타그램에 샵으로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죠.
네.
20초 위클리 시간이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어렵더라고요.
아하.
네, 자, 2,000원부터 넣고 어렵든 어쨌든 거지.
아.
<laughs> 어렵든 어쨌든 간에. <laughs>
<laughs> 2,000원 중에 2,000원. 와, 오늘 지갑 진짜 역대 최고급입니다. 오늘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21초까지. <laughs>
가장 고귀한 예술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셔서 소중한 순간을 이거 어렵다. <laughs> 네. 인물 사진은 세이슌 스튜디오, 세이슌 스튜디오로 오세요. <laughs> 이거 어려워. 생각보다 내가 어라.
네, 알겠습니다.
행복해지고 싶다면 세이슌 스튜디오로 연락 주세요.
네, 순간을 영원히 세이슌 스튜디오에서 책임집니다.
꿈을 이루는 청년 사업가로 홍대에서 널리 이름을 알리셔서 1,000억 버세요.
오, 천원!
<laughs>
다음 출연자는 또 어떻게? 자, 우리 이렇게 고민을 해보자고 이렇게.
2,000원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연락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제발요! <laughs>
바이바이.